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평민정입니다. 드디어 메타, 페이스북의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됐죠. 이로써 실적 발표 두 번째 날이 진행이 된 거고, 이 페이스북 메타의 경우에는 어닝 쇼크가 일어나서 주식이 꽤나 폭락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자 뉴스를 보게 되면은 메타는 시간외 십팔 퍼센트 급락, 그러니까 장외시장에서 십팔 퍼센트가 급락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 기사가 오늘 오전 일곱 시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메타 차트를 보게 되면은 지금은 장이 돌아가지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아마 개장하고 나면은 우리가 국내 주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점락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가는 모두 다 이탈을 했고 한 이십 퍼센트 상황이라면은 한 이 정도, 어찌 보면은 좀 더 하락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점락을 피할 수 없는 것 같고, 마치 이 주식을 볼 때는 중국 주식하고 똑같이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점락에 그냥 폭락이라서 시진핑이 연임을 하면서 중국 주식들은 다 무너졌죠. 그래서 이런 부분과 비슷하게 흘러갈 것이고, 하지만 이런 장세가 나스닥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뭐 시총이 일 위인 기업 애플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전까지 존재했었던 악재로서 치부받는 메타의 하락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반영은 안 됐어요. 하지만 좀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오늘자 이십이 시 반, 그래서 오늘 저녁을 조금 조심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나스닥도 아주 조금은 변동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메타까지 진행이 되는데 이제 남은 일정은 두 개예요. 날짜로는 내일 하루에 해당하는 거고요. 시총 일 위인 기업과 아마존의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런 말을 했었던 것 같아요. 실적 발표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이렇게 삼 일에 걸쳐서 예정이 되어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날의 장세를 보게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장세를 알 수가 있다. 한 이 정도 진행이 된 거라면은 사실상 대폭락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우리가 어찌 보면은 전부가 진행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날짜에 애플과 아마존 이 두 기업만 좀 조심하시면서 지켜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뭐 애플이야 그냥 시총 일 위인 기업이기 때문에 다른 놈들보다는 변동성이 좀 적게 관찰이 될 것이에요. 그래서 이 변동성을 관찰해 보면은 애플은 변동성이 낮은 걸 알 수가 있죠. 뭐 다른 기업의 세네 배 또는 아마존의 경우에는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런 부분을 보고 정말 엄청난 어닝 쇼크가 아니라면은 그다지 장의 충격은 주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빅테크 오인방에 대해서 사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움직임이 거의 다 동일합니다. 광고 시장이 줄었다. 왜냐? 이 광고를 내줄 기업들이 지금 현재 돈을 풀 생각이 없기 때문에 뭐 애플, 아마존, 특히나 구글이나 메타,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유튜브를 생각을 하는 게 좋겠죠. 이게 광고를 쓰는 기업들이 좀 돈을 줄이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안 나오고 있다라는 시선을 전부 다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애플은 앞으로 상품을 어떤 걸 잘 내놓고 전망을 어떻게 제시를 하느냐, 거기서 좀 갈릴 것 같고, 저기 예상 전망치는 거의 다 나와 있다라고 보셔도 좋고요.
아마존은 구글과 메타격으로 지금 전문가가 분석을 했듯이 방금 설명드렸던 매출적인 측면에서는 조금은 무리수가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공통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삼 분기 실적 발표는 그렇게 기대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장세가 실제로 표출되는 내일자도 한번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런 일정이 진행되는 동안 우리가 예상을 했었던 조금 조정을 준다거나 공포장의 느낌은 아니라서 아, 이제 상승의 시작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이번 자리는 숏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락이 가시화되는 시점은 주말까지라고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전에 분석드린 자료와는 전혀 다른 점이 없음을 알려드리고요. 우리가 흔히 말을 하는 상승할 때 상승을 하고 하락할 때 그 하락 시기에 맞춰서 하락을 하는 그 차트가 그냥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stochastic상 데드 크로스가 나온 이후에 주말까지는 하락, 나스닥에선 보겠다. 그리고 비트코인에서도 뭐 다른 점은 없다. 다만 데드 크로스가 아직 안 만들어졌고 아마 나스닥 쪽에서 하락이 좀 진행이 되면은 그 부분으로 인해서 비트코인도 좀 하락을 할 것이고, 그때 지금은 이런 차트가 만들어져 있지만 어, 하락분으로 인해서 단기선이 꺾이고 후행성이 뒤늦게 따라오면서 데드가 만들어질 것이고, 동일하게 한 주말까지는 조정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조금 늦기 때문에 한 일 일 정도 추가를 해주셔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월요일까지입니다. 그 다음 단기장 분석입니다. 지금 차트가 비트코인의 네 시간 봉 차트에 해당하고, 어, 저는 정말 이 자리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롱 자리를 노리는 자리는 아니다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어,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이 차트에서 찔끔 올라가면은 거봐라 뭐 롱 자리네 하는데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매매할 때는 내 구간을 얼마나 먹을 것이고 손해를 얼마나 끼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되고, 그 자리에 있어서 어제자도 똑같이 말씀드렸죠. 내가 정말 롱 자리를 탈 자리를 놓쳤다면은 그냥 올라가는 거 기다렸다가 숏을 치는 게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다음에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체크를 했는데 이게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손해라고 손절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손익비가 얼마나 나오는지도 계산이 가능하고요. 이 자리에서는 별거 할 게 없습니다. 그냥 제가 흔히 말하는 변곡점의 조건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가시화를 시켜보면은 상승했다가 변곡점 맞고 하락을 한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추세선을 긋고 추세를 이탈시켰을 때가 일 번, 그리고 이 번. 사실 이 번이 일 번보다 선행이 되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알에스아이상으로 reversing이 되는 거. 제가 밑에다 그려보면은 알에스아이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겠죠. 가격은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는 내려가는 거. 이 알에스아이고 추세입니다. 그리고 삼 번. 어, 삼 번은 여러 가지겠죠. 매도를 어떻게 가져가는 것과 stochastic으로 시간대를 설정을 하는 것이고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제가 이 자리는 좀 추세선을 긋기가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십오 분 봉에서 보게 되면은 추세선을 여기다 연결을 시켜야 될지 여기다 연결을 시켜야 될지 그 부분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 그어놨다면은 이때 추세선 이탈로 매매를 했어야 되는데 사실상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이 선은 맞는 그런 이탈 자리가 아니었죠. 그래서 추세선 자리 말고 이동평균선으로 보라고 말씀드린 이유도 어제자에 제가 관찰을 했을 때 추세선을 긋는 방법이 딱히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동평균선에 있어서는 한 시간 봉과 네 시간 봉을 보시는 게 좋고, 한 시간 봉 자리에서는 오늘 점심에 테스트 구간이 있었고 제가 이 모습을 실시간으로 봤었는데 접촉했다가 뭐 떨어질 듯 말 듯 하다가 한번 지지주고 반등을 하고 아직 안 떨궜고요. 이 부분이 이탈을 하는지 아니면은 지지받고 상승을 하는지가 오늘자에 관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제시한 추세선 이탈이나 이평선 자리에서는 한 시간 봉에서는 지금 현재가 좀 관찰 시기인 것 같고요. 다만 이 자리를 좀 안정성 있게 가져가시려면은 네 시간 봉으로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딱 두 가지가 예상이 되는데, 그냥 전형적인 하락의 모습으로 이런 식으로 이탈을 해서 하락을 만들어주는 거고, 이게 정말 근데 알 수 없게 만들려면 그냥 쭉 횡보를 시키면서 이십일선 도착할 때까지 관점을 안 주는 건데, 이 경우에는 제가 예상을 했을 때는 이십구 일까지 매매 자리는 안 생겨나게 될 것 같고, 그렇다면 이틀 정도를 매매를 못하는 건데, 그런 거 생각을 해보면은 한 시간 봉 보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만약에 이탈이 발생하면은 손절을 어디다 걸지 익절은 어디다 걸지를 생각하시면서 어, 매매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이 자리는 절대 롱 자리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저항이고 터치를 해줄 때 이게 이탈이 발생한다면은 진입 조건이 맞는데, 지금의 자리가 뭐 이탈을 발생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추세상 이런 식이 되어 있다 해서 롱 자리를 보는 건데 어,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네 시간 봉상 조정을 주면서 이십일선 만날 때 그때 롱 자리를 보거나 이거일 텐데, 제가 봤을 때 단기장은 롱 시선으로 보면 안 되는 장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뭐 근거 한번 말씀해 보시면 제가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결국에는 단기장에 있어서 가져갈 포지션은 위로 보는 게 아니라 아래로 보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제가 제시해드리는 아이디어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 틀릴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도 제시를 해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틀렸다면은 이게 바닥 테스트가 다 끝난 것이고, 주봉상 봤을 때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크로스로 인해서 상승이 시작되는 그 기점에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만 아니라면은 그냥 제 생각을 유지해 주시는 게 맞고요. 지금 현물 이십오 퍼센트 들고 있고 어, 삼십 퍼센트까지 매입 못했습니다. 한 오 퍼센트 추가 매입 못했어요. 어쩔 수 없이 일 차 매수는 이십오 퍼센트를 채워놨는데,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밀접 지역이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가 될 것입니다. 가격만 버티다면은 이게 밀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확정이 나는 게 그 다음 주고요. 딱 십일월 중순에 그게 결정이 납니다. 그렇다면 제가 흔히 말을 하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난 거잖아요.
이렇게 되는 경우만 아니라면 제 전략을 유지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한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건 지금은 알 수가 없어요. 어, 어제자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봉 마감이 지금으로부터 이 주 뒤에 결정이 납니다. 다음 주 주봉이 오일선과 이십일선 캔들이 마감하는 게 언제냐? 십일월 칠일 공구시예요. 그러면 다음 주에 다다음 주잖아요. 한 번, 두 번. 근데 지금은 이 봉과 이 이동평균선의 값과 이 오일선의 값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롱 관점을 지금 제시를 안 하는 것도 있고요. 그냥 이십오 퍼센트만 보유를 하면서 단기장만 접근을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단순히 봤을 때 지금 장에서 한 십 퍼센트 미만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이걸 가지고 왜 이렇게 왈가왈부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또 이런 걸 설명을 해야 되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냥 저는 아, 여러분들 어떻게 매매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최근에 그렇게 매매 가져가고 있지는 않아요. 이 전체를 통틀어서 매매를 가져갔던 시점은 명확하게 이 장이었고, 이때 상승한다라고 말을 했을 때도 뭐 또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을 때도 별말 없던 사람들이 십 퍼센트 이상 되니까 말이 돼요. 말을 해요. 떨어진 다음에 공포감 조심했, 조성했네. 그래요. 여러분들 말 다 맞아요. 하지만 그냥 합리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여러분들 장기 방향성에는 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아무리 늦어도 정말 장기 관점이 맞다면은 주봉상 골든크로스 일어날 때 발, 어, 매매를 들어가면 돼요. 근데 아까 강조드렸다시피 그런 관점은 아직 발생되지 않았고 그냥 내 마음인 것 뿐이잖아요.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그런 생각들인 거잖아요. 확정적이지도 않고 지금 확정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라고 말을 할게요. 뭐 사람들은 후대응이다라고 말을 하겠지만 이런 부분이 뭐 이런 장에서는 좀 실수해도 돼요. 근데 정말 끝 마무리에 있는 시점에서 실수를 하면은 정말 되돌이킬 수 없는 그런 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확정 잘 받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말하고자 한 부분은 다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부터는 리액션을 하는 것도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하는 것도 내일부터는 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십일월 이벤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웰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선물방에 입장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 링크를 누르게 되면은 카카오톡 채팅에 연결이 되고요. 이름은 비트인사이트로 연결이 될 것이고 회사에서 안내원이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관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